진짜?
카트 하시나요?
카트요? 아, 저 카트 할 줄 몰라. <laughs> 아, 제가 면허가 없어가지고 카트 하는 게 걱정돼가지고.
전체 이용가 일단 마음에 들어요. 레이서명. 아, 이 느낌 어때? 너무 틀 느낌 나? 아, 이러면 좀 초보 운전해도 이해해 주실 거 아니야. 어. 아니! 아니! 저리 가! 가라고! 아, 씨! 아, 갑자기 벽이 튀어나왔어! 저리 비켜, 다 비켜, 다 비켜! 침착해. 나 발목 잡지 마. 같이 살자, 좀! 간다. 아, 버스에 치였어! 안전운전 안 하냐! 뭐하냐! 커스텀 게임 만들기. 제가 그 유튜브 그래도 각을 뽑아야 되잖아요. 죄송한데 저 주작으로 일 등 좀 만들어주세요. 시참이잖아요. 부탁드립니다. 예. 유튜브 올려야 되는데 너무 창피해요. 각이 안 나와요. 믿고 갑니다. 이야. 아, 제가 오늘 카트 처음이어가지고 어, 고수분들만 계셔서 이게 쉽지가 않은데 어, 최대한 해보겠습니다. 어, 이게 지금 아프리카의 고수분들만 모셨거든요. 어?
안 해! 나 카트 안 해! 나 카트 안 해!